둘, 셋, 야!
자, 잘 자. 아니, 왜 자꾸 규칙 어기고 도둑질하고.
아, 이게 반갑습니다. 또 이렇게 2주일 만에 만나게 됐는데, 저번 했을 땐 저희가 그 마라탕과 한식의 그런 조합들을 한번 저희가 도전을 해봤었잖아요. 이제 이긴 팀부터 하면은 하은 씨랑 민주 씨가 아니고 <laughs> 재원 씨가 이겼는데 <laughs> 예, 소감이 어떠십니까 지금? 예.
너무 시시했어요.
시시했다.
좀 쉬웠죠.
loser들, 우리 패배자들 소감이 어떠십니까 지금?
아, loser들이라뇨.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니까 오늘 좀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민주 씨는 소감이 어떠십니까?
할 말이 없네. 네, 한장포 한마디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넘어갑시다.
전체적인 흐름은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할 점이 심사의 기준이 4가지였잖아요. 이번에는 전체적인 완성도를 추가해서 5가지 지표로 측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아무튼 그렇고요. 그래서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기대하세요.
성대마트 이상한 사람들이 오늘 월요일마다 와가지고
저희 시작. 뭐 만들죠?
일단은 베이컨이랑 묵은지부터 찾죠.
일단은 베이컨.
야, 좀 김치.
막김치가 뭐야? 기본 김치 아니야?
맛있는 김치.
지금 뭐 보고 계신 거예요?
저희 묵은지가 8,800원이에요.
묵은지요.
아니, 탕후루로 하는데 지금 김치가 왜 필요합니까?
아니, 저희 묵은지가 진짜 필요해요.
아, 탕후루 하는데 김치가 필요해요?
김치로는 안 돼요. 묵은지. 8,800원? 써?
아니, 탕후루 하는데 김치가 왜 필요합니까? <laughs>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네?
근데 우리 다른 걸 안 살 거긴 한데.
고추장.
네.
<gasps> 고추장 왜 이렇게 비싸요? 있는 게 뭐예요?
저희 근데 저희 탕후루 하는데 고추장 왜 필요합니까?
떡꼬치 만들어요.
아, 떡꼬치를 탕후루로 만든다?
네.
답도 없네요, 진짜.
뭐야?
답이 없다고요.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희 큰일 났어요.
뭐가 큰일 납니까?
아, 우리 이거 사, 아니, 초고추장이네.
근데 초고추장으로 만들어도 되나요? 떡꼬치?
안 되지.
<laughs> 되겠냐?
근데 고추장이 10,000원이 넘는데요? 이게 그나마 싸다.
저희 이거 살 거예요.
베이컨은 왜?
1,500원.
아니,
라이스 페이퍼. 아니, 라이스 페이퍼 마지막에.
아,
Rice
얼마인지 안 볼까?
아,
가격을
paper?
가격.
어머.
이따다 싶어서 카메라를 들이미는 이건.
아유, 금쪽이.
아.
몇 살이야?
아, 근데 설탕이 얼마인지는 보자.
아, 설탕 여기 있네. 아, 설탕 생각보다 싸네요.
설탕은 싸.
근데 오늘 제가 묻고 싶은 게 있는데요.
네.
좀 자신 있습니까?
무조건이죠.
아, 무조건 이기겠다.
근데 내가 보기에 오늘 이번에 벌칙 받는 거는
근데 피디님, 이건 있어요.
예? 얘기하는 거 들었어요?
뭐요?
방금 뭐라 그랬냐면은 여기 해산물 코너가 있어가지고 지나오는 길에 재훈 씨가 아, 오징어 맛있겠다 이랬는데 제가 옆에서 듣고 있다가 같은 팀에도 오징어 있잖아요 했는데 얘가 어, 그러네요?
네. 네. 네.
<laughs>
<laughs> 나 안 그랬어.
저희 설탕 협상.
이거 얼만데요?
2,400원. 2,800원.
2,800원? 800원? 이게 제일 싸.
1,400원씩.
할래요?
네.
1,400.
1,400?
네, 뭐 특별히
1,400원.
1,400원? 아, 엠빵 하면 1,400원이요?
해드릴게요.
은혜씨 1,400원이요?
한식 대첩 시작.
맛있겠다. 시작.
어떻게 좀 장은 잘 보고 오셨습니까?
네.
근데 저쪽 계신 분들 얼굴이 살짝 이상한데 한번 왜 이런 겁니까 지금?
네. 저 인디언 알바로 취직하게 됐어요.
아, 인디언 원주민 알바를 하기 시작했다?
네.
지난번에 이제 이쪽 팀이 요리 대결에서 져가지고 네, 벌칙이었죠.
아, 이게 벌칙이었죠? 나름 심혈을 기울이신 뭐 그런 그림이니까 한 번쯤 이렇게.
네, 맞아요.
작품 설명해주세요.
네, 이거는 저는 전적으로 은희 언니를 위해 만들어진 그림인데
이거는.
그렇죠.
일단 은희 언니가 오늘 속눈썹 펌을 했대요. 그래서 여기 이 라인은 침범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은희 언니의 부탁을 전적으로 받아들이고자 이렇게 일부러 라인을 그려줬고요.
안 돼요, 안 돼요. 3만 원. 그 점은 고마워요. 그 점은 고마워요.
네, 그리고 나무.
나무.
네, 이제 겨울에 나무가 지금 다 말랐는데 꽃이 핀 봄나무를 표현해봤어요.
나무.
자, 다음. 자, 민주 씨 일어나주세요. 그다음에 민주는 이제 오늘 마침 이 딱 컨셉에 맞게 양갈래를 깔끔히 귀엽게 하고 왔잖아요. 네. <laughs> 근데 저희 이제 곧 크리스마스잖아요.
아,
혹시 크리스마스 뭐 하시나요?
데이트할 겁니다.
아! 봐봐요. 이게 크리스마스 데이트룩. 마치 루돌프 같은 귀여운 코와 이 앙증맞은 볼, 그리고 이 양갈래까지 해서 이제 크리스마스 데이트 룩을.
완벽하다.
아, 이건 크리스마스까지 안 지워도 되겠네요, 그러면은.
데이트록을.
그럼요.
예, 계속 그렇게 그냥 바로 그냥.
이대로 나가면 남자친구 꿈박 죽습니다.
그냥 죽을 것 같은데. 그냥 죽을 것 같아.
다음 날부터 남자친구 없어질 것 같은데.
저는 떡과 소시지 장남이에요.
아, 떡과 소시지 담당입니까? 그럼 재원 씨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전 양념이요.
양념.
네.
이 떡을 떡꼬치를 약간 떡을 튀기듯 해야 돼서 기름이 좀 넉넉해야 돼요.
아, 그 기름 튀기면은 당신이 다 치우고 갑니까?
네, 당연하죠.
아, 예.
지난번에도 제가 치우고 갔는걸요?
라고 하기에는 제일 먼저 가시긴 했죠. 예, 뭐.
막차 이슈.
양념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자, 여러분의 책임감 있는 뒤처리 기대하겠습니다.
제가 네.
네. 우와. 뭐 잘못된 것 같죠?
아, 케첩이 진짜 중요해요.
응? 고추장을 더 넣으면 그만이야.
예, 알겠습니다. 뭐랄까, 아름답다.
칭찬이야?
얼굴이?
고마워.
확실히 아름답다.
얼굴이? 우리 비주얼 면에서 좀 이겼네.
약간 오히려 비주얼이 좀 상승했다. 뭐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예.
감사합니다. 이것도 뭐 볶아야 돼?
혼자 외롭게 뭐 하시는 겁니까?
떡을 분리하고 있어요.
원래 떡을 이렇게.
떡 구출 사건.
자, 솔직하게 묻습니다.
근데 네.
혹시 그러니까 정확한 계획이 있고 하는 겁니까? 아니면 그냥 한번
네네. 계획이.
저 J예요.
한번 머리 제이라고?
아니.
아니잖아.
아니 근데 저는 P이긴 한데 저는 약간 좀 꼼꼼한 P여서.
아, 꼼피,
전 세심한 피.
네네.
꼼피 세피.
세피, 꼼피 세피.
저는
네.
아,
완전 피.
그래서 저는
반 뭐야?
100% 피.
아, 백피?
그리고 제가 이제
네.
그래 보여요.
꼼피 세피 백피.
제가
저 이거 씻는 것 좀 찍어주세요.
초등학교 때부터 만들었기 때문에
그걸 왜 씻습니까?
네.
전문가다.
원래 이렇게 묵은지 씻어 먹는 거 모르세요?
수돗물이에요?
네. 원래 그 상추도 수돗물에 씻잖아요.
그다음에 이거 떡이랑 소세지 좀 구워주세요.
네.
이건 좀 논리가 있었죠.
저는 안전을 항상 중시하기 때문에 이렇게 뜨거운 걸 잡을 때는 고무장갑을 껴요.
아, 역시 곱창집 알바는 다르다 이건가요?
아니 갑자기
네. 저 곱창집 알바 2개월 차예요.
야!
다시 한번.
귀엽죠?
어디 가요?
떡이. 애기 궁둥이 같이 생겼잖아요.
이것도. 애기 궁둥이?
아기 싫어하세요?
이것도 먹어봐야 돼, 우리가.
자, 그리고 나머지
설탕이.
설탕 2, 물 1.
좆된 것 같아.
어?
좀 담았어요.
괜찮아?
이 친구들이
좋다.
아니, 좋게 된 것 같다고요.
그런 나쁜 말.
아, 좋게 된 것 같다고?
그런 나쁜 말 좋지 않습니다.
네.
아니, 좋게 된 것 같다고.
잠깐만. 친구들이
녹이는 겁니까 이게?
네.
이것을 뭐 하시려고요?
탕후루의 핵심 설탕 코팅이요.
아, 코팅 안 되면은 말짱 도루묵인 거 알죠?
아니요?
설탕 코팅이 없으면은 plan B요?
plan B가 있다고요. 네.
아, 뭔데?
뭘까? 자기가 탕후루가 된 걸까?
들었어요?
과연 제대로 된 게 맞습니까?
그럼요.
예.
저 탕후루 경력자를 믿어보세요.
목소리가 떨립니다 지금.
시선도 불안한데요?
예, 지금 눈동자가 상당히 그 지진 났어 거의 지금.
아니에요.
어우 예뻐.
Sweet해.
보자.
그러니까 난 여기 할래.
오.
아, 근데 우리 새로운 방법을
소리 봐. 씨.
그냥 나름.
찾아볼까?
먹어봐.
줘봐.
오, 그냥 이대로 먹으면 안 됩니까?
진짜 너무 맛있어요.
예, 그냥 해요. 지금
진짜 진짜.
한 입 드셔볼래요?
저거 소스.
하은씨 전 떡이요.
저도요. 저도요.
팀장님, 팀장님.
팀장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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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좀.
아.
드디어 누구 드릴까요?
저요.
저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어.
그러니까.
이 맛있는 거에다가.
그러니까 진짜 맛있어.
아니, 맛있다니까!
아니, 내 떡이 이거 버리고 키친타올 말려줘요.
아, 맛있다고! 아! 내가 맛있다고 왜 말해?
지금 싸우는 겁니까?
그러니까요.
<laughs>
맛있어가지고, 맛있어가지고. 근데 존맛이야.
아니, 맛있다니까!
탕후루만 안 주면 완벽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주제가 탕후루인데 지금 주제에 대한 반기를 드는 겁니까?
아니요, 그냥 저희 요리가 맛있어가지고.
아, 기대하고 있을게요.
당신 안 말리면 나도 안 해.
꼬지 좀요. 제가 탕후루 팁 좀 알려드릴게요. 꼬지 좀요.
재현 씨한테 허락 받고
당신 여러분, 네, 재원 씨, 제가 탕후루 좀 드릴 테니까 그 꼬지 좀요.
재원 씨? 재원 씨, 제 얼굴을 보세요. 당신이 저를 이렇게 만들었죠? 재원 씨, 재원 씨.
이제 해야 돼.
탕후루 만들 수 있겠어요?
이거 걸쭉한 건가?
걸쭉해, 걸쭉해, 걸쭉해.
그 탕후루 하기 전에 저 이거 해볼 테니까 그 물기를 없애줘야 돼요.
그러면 일단 해봐.
탕후루에는 물기가 없는 게 필수입니다.
물기가 없어야 된다고?
그래서 우리가 키친타월을 또 썼죠? 이번에 한 번 더 쓸게요.
이렇게 하는 겁니까?
아, 이제 지금 설탕이 너무 없어서.
어허.
호박 올려.
먹어버렸어?
이제 이거를 한번 코팅을 해보겠습니다.
재현 씨 너무 혁명적이고 기발한 아이디어예요.
그쵸?
네.
수고 너무 많으셨고 각자 소개를 한 번씩 할 텐데 저번 시간에 이긴 팀부터 먼저 시작을 하도록 하죠.
네.
추억의 떡꼬치.
떡탕, 떡탕입니다.
네.
<laughs>
저희는 이렇게 누가 봐도 먹음직스러운 떡꼬치 비주얼.
떡과 이 소세지를 튀긴 후에 이렇게 설탕 코팅을 하고 그 위에 얹은 거예요, 양념을.
아,
네.
그러니까 본질은 탕후루다. 한번 드셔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네.
저는
다음
베이컨 볶음이 꽃밥.
베이컨 볶음이 꽃밥.
와.
저희는 이제 기존의 베이컨 볶음에서 이제 베이컨이랑 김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약과들로 이렇게 막 약간 꽃처럼 돼 있는데 그게 바로 오늘 저희의 정신세계 같은 조금 심오한 그런 철학적인 작품을 담았고요.
이거 한번 이렇게 들어서 보여주세요.
일단은 시식을 해볼 텐데요.
네네네.
예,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어떡해.
뭐가 흐르죠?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laughs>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혹시 눈으로 욕하시는?
리액션 고장났는데?
그 정도야?
이거 먹어봤어?
아니, 안 먹어봤지.
안 먹어봤어.
그리고 이거 솔직히 말해서 약간 그거
방금 뭐가 떨어졌는데.
이거.
네, 아무튼 예, 여러분의 피와 노력 잘 봤고요.
아.
저희의 음식을 드시고 혀 세척하세요.
이 미각을 회복하세요.
그렇지.
어? 웃는다.
오.
미소 짓는다. 입꼬리 올라간다.
맛있는 거 아니야?
잘 느껴야 돼.
자, 일단 <clears throat> 여기까지 먹는 걸로 하고요.
시식 포기하는데?
굉장히 개인적으로는 고통스러웠던 시간인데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심사는 해야 되니까 심사 결과를 발표하도록 할게요. 맛부터 보면은
탕떡탕.
떡탕떡탕 시체 비주얼 떡탕떡탕 3점이었고요.
네.
아.
그냥 꽃밭이라고 해주세요.
꽃밭, 예, 아무튼 꽃밭팀 그래서 3점이고요.
어? 응?
다들 색다른 방식으로 고통스러웠어요. 예, 주제 적절성.
주제 적절성.
마지막 완성도
두구두구두구두구.
빵점. 당신들도
It's time to party!
어때요?
그냥 그러니까 뭘 말이 안 나온다니까.
왜 맛없다고 했는지 알겠다.
그러니까 할 말이 없어. 이거 욕을 할 순 없으니까.
아, 그래서
약간 향수 같은 맛이에요.
약간 무슨 느낌?
어떤 향수를 뜻하지?
그러니까 향수가 top, middle, base 이런 게 있잖아요.
<laughs> 오.
먹으면 되게 단데 중간쯤 먹다 보면 갑자기 매운맛이 나요.
그럼 top middle에선? 아, 은희야, 너 지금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니 진짜 얼빡이다.
내가 페이스 페인팅 하는 게 꿈이었어.
아, 그게 꿈이었구나. 근데 중요하지 그러면 이게 약간 지금 지금 약간
지금 꿈을 펼치는 중이야. 귀여운 스타일을 원하세요? 섹시한 스타일을 원하세요? 청순한 스타일을 원하세요?
골라야 돼요?
네.
이거 기타 피크를 그리셨네.
웃지 마라.
가오나시 아니?
근데 이게 은혜 누나보다 훨씬 괜찮은데?
야, 너무 귀여운데? 귀엽지?
와, 은희
나 너무 무서워.
이게 낫다.
이게 낫지?
언니가 낫다.
이게 나아.
이게 낫다니까?
은희 언니가 낫다고?
넌 약간 루돌프 같아. <laughs> 근데 은희 언니는 사람 같아. 은희 언니 왜냐면 인디언 추장 딸 같으니까.
I was broken hearted, but you found me. Yeah, you found me.